네, 대변인 채널A 홍지은입니다. 이제 관세 부과 시한까지 딱 5일이 남았고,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장관급 협상도 계속 예정이 돼 있는데요. 지금 이런 진행되는 관세 협상에 대통령께서 따로 지침이나 좀 당부 사항 같은 게 없었을지 궁금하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최동석 그 인사혁신처장 발언, 과거 발언이 계속 기사화가 되고 있는데 지금 여당 안에서도 좀 진정한 사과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실은 좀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.
네, 국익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우리나라에 큰 혜택을 줄 수 있고, 그리고 세계의 되게 복잡다단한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를 염두에 둔 협상에 임하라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의 메시지였고, 이 메시지 기조 안에서 저희가 협상에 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부분은 지금 국회나 혹은 그 입법기관에서 있었던 말씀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, 제가 아직 확인을 잘 못한 바도 있지만 아직 특별한 대응 답은 없습니다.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? 네.
네, 대변인 안녕하세요. 저 KBS 방준원입니다. 어제 보도자료에서 미국 측이 조선 분야에 대한 관심을 좀 확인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조선 분야 관련해서 좀 논의의 진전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대미 투자의 규모 관련해서 좀 추측이 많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좀 윤곽은 잡혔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, 안타깝게도 그 한미 간 협의 중에 있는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어제 그래도 미국의 관심 사안이 어딘지에 대한 서면 브리핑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마 그런 관심 사안들과 그리고 또 우리의 국익을 가장 높이는 방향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, 세부 사항은 좀 공유하기가 어렵습니다. 네. 질문이 왜 점점 많아지세요? 아까 아무도 안 들었는데. 네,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. 네.
아, 네, 대변인님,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.
네.
다름이 아니라 조국 대표 사면 관련해서 여권에서 좀 오늘 요구가 나왔는데 좀 대통령실 입장이 어떤지 실제로 이렇게 검토는 하셨는지 궁금하고 광복절 사면 관련해서 이제 현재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는지 뭐 정해진 방침이 있는지 있다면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사면권이야말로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, 세부 단위에서 논의를 한다거나 혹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의가 이루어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네, 나중에 여쭤보실 수 있겠죠, 의사를. 그러나 사면권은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.